베트남 여행 칠 일차. 지금은 사파고요. 오늘은 판시판에 오를 거예요. 그런데 날씨가 어마어마하네요. 안개의 도시답게 이렇게나 안개가 가득 꼈어요. 시티 쪽에 안개가 가득이어도 판시판 정상은 쨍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따가 올라가 보기로 하고 일단 든든하게 아침 먹을까요? 엠갤러리 호텔 조식당인 시크로 향했습니다. 아, 이 넓은 공간, 이 개방감, 이 층고 너무 사랑스럽네요. 왜 사람이 한 명도 없냐고요? 조식 시간 끝난 후에 찍어서 사람이 없습니다. 블러 처리하기 너무 귀찮아요. 사파 여행하기 전에 후기를 또 삼만 개쯤 읽어봤는데 다들 하시던 말씀이 사파에는 괜찮은 식당이 그다지 없다. 그래서 조식은 포함하는 것을 추천한다는 것이었죠. 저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되게 현지인 맛집스러운 곳이 없어요. 제가 호수와 선플라자 근처만 돌아다녀서인지는 몰라도 외국인 대상의 베트남 음식점 혹은 연어나 핫팟 전문점, 그리고 길거리 비비큐가 대다수예요. 좀 제대로 된 현지식 스타일을 먹고 싶은데 마땅한 곳을 못 찾겠습니다. 그리하여 저 역시 조식 포함으로 예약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아침은 이렇게 차려왔습니다. 채소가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요. 저는 고기보다 채소를 더 사랑하는 사람인데 사실 여행하면 채소 먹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분짜 정도 먹어야 채소가 곁들여 나오지 그 외에는 거의 없어서 신선한 채소를 와구와구 씹어 먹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쌀국수로 해장도 해보고요. 오늘 음료는 직원분이 만들어다 주신 따뜻한 베트남 스타일 커피, 그리고 드래곤 후르츠 스무디도 가져왔습니다. 빵도 빼놓을 수 없어서 함께 냠냠. 아, 이 집 조식 맛집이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마무리로는 꿀과 라임을 곁들인 페퍼민트차. 완벽했습니다. 조식 먹고 안개 눈치를 좀 봤어요. 오늘 아니면 판시판을 여유롭게 볼 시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뭐 일단 올라가기로 결심했어요. 엠갤러리 호텔에서 엎어지면 판시판으로 오를 수 있는 선플라자. 미리 입장권을 구매하지 않았다면 이곳에서 사면 됩니다. 저는 미리 케이케이디에서 구매해와서 대기 없이 큐알코드로 입장 가능했어요. 기본적으로 꼭 구매해야 하는 것은 모노레일 왕복, 케이블카 왕복, 그리고 피크레일 상향 티켓은 필수예요. 피크레일 하향 티켓 대신 걸어 내려오는 건 제가 이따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보고 선택하세요.
일단 모노레일 타고 케이블카 탑승장까지 올라가 볼까요? 아, 벌써부터 창밖의 풍경은 이러합니다. 아주 아득하네요. 판시판 정상에서 좋은 날씨를 만난다는 건 삼 대가 덕을 쌓아야만 마주할 수 있다고 말할 정도로 아주 드물대요. 운이 좋아야만 볼 수 있는 광경이라고 합니다. 삼 대가 덕을 쌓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다릴 시간이 많으니까 종일 기다리면서 운을 믿어볼게요. 아무래도 위에 올라가 하루 종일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식사를 좀 하고 가죠. 모노레일과 케이블카 탑승장 사이에 반쌤 레스토랑이 있어요. 여기는 베트남식 요리가 가득한 뷔페인데요. 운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로 딱 점심 식사만 가능해요. 후기를 찾아봤는데 아직 한국분들 후기가 거의 없었고요. 몇몇 댓글 정도의 리뷰로는 좀 별로라고 해서 고민이 많았는데 와, 여기 베트남 음식 좋아하는 저에게는 천국이었습니다. 쌀국수부터 사파의 전통 요리까지 상당히 종류가 다양했어요. 케이케이데이에서 케이블카 왕복 티켓이 이만 삼천 원대, 반쌤 레스토랑 포함 케이블카 왕복 티켓이 삼만 사천 원대로 레스토랑을 추가한다 해도 약 만 원 정도의 차이라서 좀 오래 머물고 싶다, 판시판 정상에서 존버할 계획이다 라고 하신다면 이 반쌤 레스토랑 티켓도 함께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제 존버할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올라가 볼까요? 판시판 케이블카의 길이는 무려 육천이백팔십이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케이블카 탑승 시간만 편도 약 이십 분가량 걸려요. 저는 약간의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케이블카를 엄청 무서워하는데요. 특히 기둥을 지나갈 때 덜컥거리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싫어요. 판시판 케이블카는 케이블카 자체가 워낙 커서 승차감이 진짜 좋습니다. 기둥을 지나거나 어딘가를 지나갈 때 거의 느낌도 소리도 나지 않을 정도로 되게 스무스하게 지나가요. 가는 길에는 그림 같은 산맥과 계단식 논밭도 볼 수 있고요. 엄청난 자연이 흐드르르 펼쳐집니다. 판시판 꼭대기가 해발 삼천백사십삼 미터인지라 케이블카도 상당히 높이 올라가는데요. 너무 높아서 뭔가 현실감이 없던지라 그리 무섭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안개가 자욱했는데 가다 보니까 또 안개와 구름이 걷히네요. 오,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 좀 맑으려나 했지만 전혀 아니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만 안개가 걷히는 순간도 있더라고요. 저는 평일 애매할 때 방문해서인지 아무도 없는 케이블카도 탑승해봤는데요. 아, 이거 사람이 있어야 확실히 덜 무섭습니다. 이렇게나 높은 곳에 혼자 있는 건 좀 무서워요. 너무 사람 많이 탄다고 슬퍼 마세요. 그게 덜 무섭습니다.
이십 분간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으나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이제 피크레일 타고 정상까지 가야 해요. 보통 이 피크레일은 올라가는 편도만 밟곤 해요. 내려올 때 이것저것 볼거리도 있고 사진 찍을 것도 많아서요. 일반적으로 구매하는 콤보 티켓에는 이 상향 티켓만 포함입니다. 계단 오르내리기 싫으신 분들은 하향 티켓 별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위에서도 티켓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쓱 보고 아, 못 가겠는데 싶으면 구매하셔도 늦진 않습니다. 이것을 고민하는데 이유가 있죠. 올라가는 각도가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거 뭐 거의 사십오 도 각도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가팔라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이거 찍어야지 하면서 신나게 맨 앞으로 섰는데 기사 아저씨도 기판 잡고 매달려 운전하시는 거 보고 정신 차리면서 기둥에 매달려 왔습니다. 저는 또다시 안개를 뚫고 판시판 정상으로 갑니다. 드디어 판시판 삼천백사십삼 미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만 날씨가 이게 뭔가요? 저 꼭대기에 베트남 국기가 엄청나게 펄럭이고 있는데요. 펄럭이는 소리가 너무 커서 무서울 정도더라고요. 이 난간 너머로는 뷰가 펼쳐져야 하지만 가시거리 십 미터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안개가 자욱이었어요. 괜찮아요. 저는 마음 먹고 왔지 않겠습니까? 한국인의 정신, 존버는 승리한다. 저는 날이 맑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사파 여행, 특히 판시판 여행은 패키지가 아닌 개별 여행으로 추천드릴게요. 흐리다가도 활짝 개는 변덕스러운 날씨가 특기인 곳이라 오래 머물수록 우리가 원하는 모습을 볼 확률이 높거든요. 시간이 정해진 일정이라면 기다리지 못하고 떠나야 할 테니 이렇게 힘들게 사파까지 오고 비싼 돈 주고 판시판까지 올라온 의미가 좀 없어집니다. 저는 구석에 앉아 기다리기로 했어요. 저기 건너편의 서양인들도 하염없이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엄청 많이 불고 너무나 추운 시간들의 시작을 하려고 했으나 제가 왜 밖에 있죠? 카페에 들어가겠습니다. 판시판 정상에 카페 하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말이죠. 카페 내부는 이렇게 또 사파 분위기 가득하게 꾸며놨어요. 좌식도 있고 입식도 있고 와이파이도 되고 콘센트도 있습니다. 가격대는 거의 스타벅스급이에요. 괜찮아요. 이렇게 따뜻하고 평화롭게 기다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어딘가요? 이곳에서 유명한 메뉴는 판시판 카카오. 비주얼이 귀여운 핫초코예요. 영상으로는 얼마 찍지 않았으나 제가 또 엄청 기다렸던지라 벌써 배가 고파져서 또 빵 하나 시켜 먹을게요. 빵 가격을 안 찍어왔네요. 음료랑 비슷했던 걸로 기억해요. 빵을 싹 가르면 이렇게 초코초코한 게 나옵니다. 크기가 꽤 큼지막해서 떨어진 당과 체력 채우긴 좋았는데 맛은 쏘쏘했어요. 제가 핫초코랑 먹어서 그런가 단맛이 좀 덜한 느낌이었습니다.
카페는 이렇게 전면창이라서 바깥 날씨를 볼 수 있어요. 몸도 녹이고 한참을 기다리다가 오! 안개 좀 걷히나 싶어서 허겁지겁 나가봤습니다. 이렇게까지나 바람이 불 수 있는 건가 싶게 엄청나게 불어댔는데요. 거기에 아주 잠시 안개가 휩쓸려 갔어요. 마침내 열린 판시판의 하늘. 산맥 쪽의 풍경은 이렇게 태고의 자연이 그림처럼 펼쳐져요. 와, 저는 이때 정말 정말 감동스러웠어요. 존버를 성공했다는 거에 감동, 그리고 이렇게까지 멋있는 풍경일지 몰랐던지라 또 한 번 감동. 구름과 안개가 완전히 걷힌 건 아니어서 완벽한 뷰는 볼 수 없었지만 이렇게만이라도 열린 게 어딘가 싶더라고요. 반대편은 불산과 케이블카가 있는데요. 이곳의 하늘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판시판 정상에서만 거의 다섯, 여섯 시간 가까이 있었는데요. 그중 딱 오 분만 이렇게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금세 하늘이 닫혀서 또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여러분이 사파로 여행 간 날 하늘이 흐려서 판시판 갈까 고민이 되더라도 저는 꼭 한번 방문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시티 쪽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안개가 자욱했고요. 판시판 정상 역시 이 오 분을 제외하고는 내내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렇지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보고야 말았잖아요. 이런 순간들이 꽤 자주 있대요. 내내 흐리다가도 아주 잠시 열리는 찰나. 여러분도 이 찰나와 순간을 마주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방문했던 날 쨍하니 맑길 더 바라고요. 자, 이제 내려가 봅시다. 오후 다섯 시 정도까지는 케이블카를 탑승해야 해요. 저는 피크레일 하향은 발권하지 않아서 걸어갈 거예요. 내려가는 길에 꽤 볼거리가 많다고 하시던데 저는 지금 천국에 온 걸까요? 몽환적이 아니고 그냥 꿈속 같고 하늘 같고 그러하네요. 이 계단은 진짜 무서웠습니다. 상당히 가파르기도 하고 길기도 길어요. 저는 기둥 잡고 대충 영차영차 힘들게 내려왔어요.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막상 내려와 보면 별거 아니네 하고 기억 순화되는 거 아시죠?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거의 막차나 다름없이 케이블카를 탑승해서 지상으로. 아, 아주 길고도 힘든 하루였습니다. 영상으로는 제가 기다리는 시간을 모두 담아낸 게 아니에요. 잠시 기다리다 하늘이 열렸다로 편집을 했지만 사실 판시판 꼭대기에서만 다섯, 여섯 시간 있었어요. 뿌듯뿌듯은 한데 되게 되게 춥고 피곤피곤하긴 하네요. 해가 질랑말랑 핑크핑크 말랑말랑한 하늘을 보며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기. 그리고 또 모노레일 타고 내려오기. 참고로 모노레일, 케이블카, 피크레일 이거 편도로만 탑승 시간만 한 시간 걸려요. 대기가 있거나 사람이 많다면 훨씬 더 길게 잡으셔야 합니다. 이동 시간만 왕복 두 시간 이상이니까 관람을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카페를 간다면 훨씬 더 길게 잡으셔야겠죠. 저는 그냥 맘 편하게 하루를 판시판으로 계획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모노레일에서 내려 선플라자로 내려오니 오후 여섯 시. 아니, 시티에도 이렇게나 안개가 꼈었네요. 피곤하지만 사파의 안개 낀 풍경도 무척 궁금했거든요. 호수 쪽은 어떤 몽환적인 모습인지 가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내일 저녁에 하노이로 다시 돌아가야 해서 사오비의 버스 사무소 들러서 예약할 거예요. 뭐 인터넷으로 해도 되지만 자꾸 메일 오고 쓸 것도 많고 귀찮더라고요. 와, 호수 주변을 왔는데요. 진짜 일도 안 보이네요. 어제는 이렇게나 청량했던 모습이 안개가 끼면 아예 건너편조차 보이지 않는군요. 몽환적이기보다는 좀 무서웠어요. 이런 날씨에도 횡단보도 없이 길을 건너야 하고 오토바이와 차는 셀프로 피해야 하니까요. 조심조심하면서 사오비의 버스 오피스 도착. 삼 분 만에 티켓 끊었습니다. 온라인이랑 똑같은 사백만 동이고요. 이십 인승 슬리핑 캐빈 버스 확인받았습니다. 저처럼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사무실 와서 발권하세요. 이게 편하고 더 좋네요. 저녁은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사파 왔으니까 거리 비비큐 한번 먹어봐야 하나 싶어서 두리번 거리던 중 사장님과 눈이 마주친 아무 곳에나 들어갔습니다. 아니, 이 날씨에 밖에 생음식을 널어두고 판다고 라고 생각했지만 사파의 현재 시로는 냉장고보다 추워요. 저도 위생상태 때문에 갸웃거리긴 했어요. 이걸 먹어도 괜찮으려나? 장염인간인지라 좀 걱정했는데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영어 메뉴판이 있지만 메뉴랑 잘 매치가 되지 않아서 그냥 보이는 거 메뉴 대충 골랐습니다. 꼬치 두 개랑 버섯말이 고기꼬치 한 개랑 소고기랑 버섯. 별로 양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굽고 보니 양이 꽤 많더라고요. 굽는데 얼마 시간 안 걸리니까 먹고 맛있으면 더 시키세요. 여기에 사이공 비어 한 개 추가해서 총 십이만 오천 동 나왔습니다.
맛은 어떠냐고요? 생각보다 괜찮았고 생각했던 대로긴 했어요. 엄청 맛있어, 충격적이야는 없고 그냥 분위기가 좋아요. 고기에 뭔가 실 같은 게 붙어 있어서 이건 뭐야 했는데 옥수수 수염이어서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먹었습니다. 사실 이 메뉴들이 배탈 직방의 완성체잖아요. 위생을 알 수 없는 메뉴와 조심하라던 얼음을 넣은 맥주. 선택은 본인의 몫이에요. 저는 뭐 하루 배탈 나도 그러려니 하는 마음으로 시키긴 했어요. 아주 다행스럽게도 탈 없이 무사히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추위에 떨고 판시판에서 후들후들 하면서 내려오느라 긴장도 좀 하고 이래저래 피곤했지만 그래도 참 재밌었어요. 잠시의 오 분을 위해 온 하루를 바쳤지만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언젠가는 맑은 날 다시 꼭 오르고 싶어요. 이게 또 왕복 열두 시간 걸려서 사파에 오는 이유가 아닐까 싶네요. 반신욕으로 피로 풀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게요. 안녕!